음. 아, 이쿠오는 뭐냐면은, 아, 이게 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답니다. 제가 옛날에 방송을 하고 싶어서 닉네임을 뭘로 할까 정했는데 같이 알바하던 친구가 정해준 거야. 근데 약간 보면은 원래 쿠오가 큐유오예요. 근데 약간 뭔가 얼굴 같잖아, 그죠? 눈이랑 입 같고 귀엽잖아? 그래가지고 쿠오 발음도 귀엽잖아, 쿠오. 그죠? 귀엽잖아요? 그리고 이게 원래 도미네 쿼바디스라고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뭐 그런 거에서 따오래. 걔도 기독교 신자였거든. 그래서 약간 좀 나쁘지 않다, 귀엽다 해가지고 이제 따왔지. 일단 마, 발음도 귀엽잖아? 일본 이름 아니에요. 뭐 라틴어? 거기서 가져온 건데 일단 귀엽잖아요? 그래가지고 뭐 괜찮다 해서 가져왔는데 어떤 새끼가 갑자기? 갑자기 어떤 새끼가 Q? U? O가 있잖아요? 이걸 보더니 갑자기 어떤 새끼가 불알에 털이 났네 이제 <laughs> 하는 거야. 그때 이후로 영어, 영어 표시 안 함. <laughs> 그때 이후로 쿠오를 영어 표시 절대 안 해. 그냥 이쿠오로 한글로 바꿨어. 죽여볼라. 그래서 한 가닥 한 가닥 났다고. 그때 이후로 절대 안 해요. 이게 대문자로 쓰면은 내가 그려서 그렇지 대문자로 쓰면 좀 뭔 말인지 알 것 같거든? 봐봐. 이게 보면 대문자로 쓰면 딱 티가 나잖아. 응. 제모 하려면 다 하던가? 그 자리에서만 계속 나는 걸 수 있잖아. <clears throat> 근데 뽑으면 우호가 되는데 우호? 그래서 일단 이쿠오로 하다가 내가 이제 코 수술이 막 너무 잘 됐어. 그래서 뭐 모양도 이쁘고 비염도 없어. 그러면 이러면 이코오로 바꾸려고. <laughs> 이쿠오에서 이코오로 바꾸려고요. <laughs> 코가 너무 잘 되면. 어.